다들 hi요. 맞아, 육 차하고 사람이 바뀐다고 듣긴 했어. 이거 이 캐릭 데슬. 지금 키 세팅 어떻게 하지? 키 세팅 생각해야 되는데 잠시만. 데슬 유저분 계신가요? 어, 톡에 짤 보내셨어요. 오, 이렇게. 얘는 웨폰은 언제 언제 써주는 건데 이거? 나 이거 웨폰 시스템을 잘 모르. 입장할 때 쓰고 오라웨폰 사라질 때마다 리필. 아, 그냥 무한 유지해주는 느낌으로 살짝 그렇게 쓰는 거구나. 그냥 확인이요. 이건 뭐지? 오, 이거 인피니트 포스는 쓰는 건가? 쓸모도 없어 보이는데. 극딜 전에 먼저 올리고 극딜 써요. 아, 에프엘 올리고 일 누르고 그냥 극딜하면 되는 거. 이걸 데몬 임팩트가 주력기 맞죠? 슬래시가 얘가 얘가 강화되는 건가? 슬래시라는 걸 내가 안 넣어놨어? 아, 아 이걸 어? 기본 평타 강화. 아, 기본 기본 평타야? 기본 공격을 써야 되는구나. 아, 얘 이렇게 패요? 아, 데몬 임팩트는 안 쓰는 스킬이었어? 아, 스프 상태일 때만 이렇게 팬다고? 그 다음엔 임팩트. 이제 없을 땐 이거 좀 헷갈리긴 하네. 불불은 항상 켜져 있고, Infinity Force, Metamorphosis 이걸로 컨티링 오 분 하고 그 다음에 시퀀스 올리고 Awakening 사용하다가 이 초 남았을 때 Nightmare. 아, 컨티링을 미리 데우려고. 아, 오케이, 확인. 그리고 스위미 코스 올리고 요르문간도 올리고 Soul Contract. 잠시만, Emberling도 따로 써야 된다고. Emberlink도. 오우 쉣. 반복 속도랑 재입력 시간 풀로 올려주셨네. 그건 당연히 되어 있죠.
여기서 잠깐 편집자와 함께 알아보는 메이플 최적화 키보드 세팅. 제어판에 들어간 다음 우상단에 있는 보기 기준을 작은 아이콘으로 바꿔준다. 먼저 첫 번째로 키보드를 클릭하고 재입력 시간과 반복 속도를 가장 우측으로 당겨준 후 적용 버튼을 눌러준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접근성 센터를 클릭하고 키보드를 사용하기 쉽게 설정 클릭. 입력하기 쉽게 설정 쪽에 체크된 항목이 있다면 모두 해제를 해준 후 필터키 설정에 들어간다. 필터 옵션의 키 입력으로 인식될 때까지의 시간을 영 점 오 초로 변경한다. 그리고 반복키 및 느린 키 켜기를 체크해주고 설정 클릭. 마지막으로 다음과 같이 설정을 완료해주면 끝! 이 설정은 키보드를 꾹 눌렀을 때 다음 입력까지의 시간을 빠르게 해주는 것인데 설정을 하고 나니 스킬이 나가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졌음을 체감할 수 있다. 모르셨던 시청자분들은 한번 확인해서 숨어있던 딜량을 찾으면 좋을 것 같다.
디에프를 채우고 컨티링 on이 되면 Nightmare 막타. 빡세네. 근데 난 씨 Nightmare 없잖아 지금. Nightmare 육 차 아닌가? 오케이, 이제 가보자. 보스하러 가보자. 아, 템 좀 맞춰주고 싶긴 한데 맞추고 그냥 빠르게 빠르게 올릴까? 근데 어디까지 할 수 있지? 오, 여기까지 가능하네? 컨티 하나만 살까? 그게 제일 좋지. 발음 얼만데 지금? 띠발.
혹시 뽑기식 사실 분 있나요? 싸게 드립니다. 림뽑 삼십오억에 팝니다. 림뽑 삼십오억. 그리고 이제 카링뽑 십팔억 사실 분. 지금 난 당장 컨티를 사야 돼. 못 참아. 못 기다려. 뭐, 뭐 뽑아드릴까요? 전사 장갑. 어? 림뽑을 사신다. 너무 좋은데요. 데슬 화이팅. 오! 데슬 유저. 데슬가 삼십억. 삼십억에 드릴게요. 어, 육십삼억. 오케이. 연마석 하자 이 씨랄하고 있네. 그건 해조님이 나는 거고. <laughs> 해조님 데슬 연마석 씨. <laughs> 개웃겼는데. 그냥 세렌 리튼 할 때마다 연마석 두 개씩. 루인포스 실드도 에픽으로 맞춰도 껴둘까? 향상된 십 단계 힘의 물약. 아, 얘 전투복 줘야지. 몇 개냐? 백삼십 개. 뽑기식 팝니다. 림법 삼십억. 그 칼로스 뽑기 십팔억. 법사 하이 손님도 오셨고. 오케이. 전사 하이 여기 있습니다. 손놈님 십팔억입니다. 오케이, 이제 만족이다. 어, 잠시만. 루포실. 루포실도 껴야지. 음, 루포실 아니면 접어야지 다. 일단은 아이템 버닝 가보자. 카쿰. 카쿰부터 가보자. 불불 키고, 인피 키고, 메타모포시스, 데몬 임팩트 한번 날리고, 극대로 올린 다음에 샥 샥 샥 샥. 카쿰 컷. 크라이드 한번 써주면 반각입니다. 예, 반각이구나. 확인이요. 길수도 켜야지. 그치, 그 길수도 켜야지. 데몬베인 안 넣어놨어. 방금 엠버링크를 안 켰네. 엠버링크 안 켰고 데몬베인 안 썼고. 오케이. 메타모포시스! 음. 아, 느낌 벌써 좋아, 데슬. 벌써 재밌어. 야, 아니 벌써, 아니 이펙트 지려. 그냥 육 차 하지도 않았는데. 구백이십만이네. 와, 벌써 재밌어. 아이고, 글라이딩이 너무 재밌어. 대시기가 이게, 그리고 님들 봐봐요. 대시가 원래 이렇거든요. 근데 이게 중간에 이렇게 끊기도 돼요, 님들. 내가 대시를 끊을 수가 있어. 이렇게 중간에. 이거 재밌으면 진짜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 이 지금은 유챔캐인데 이거 너무 재밌다. 그럼 이거, 이것도 십만 캐릭 될 수도 있어. 제발. 아, 일단은 이 도전 자세 빼고 남은 부위를 다 맞춰주고 싶어. 십팔 구칠억 템 세팅으로 그냥 깔끔하게 하고 싶은데 난 칠흑이 뭔가 보기 좋아가지고 좀 이런 거 가지고 카르마 명큐 짬통으로 쓰면 맛있을 것 같은데. 뭐 좋은 거 뜨면 이렇게 내다 팔고 이러면 괜찮지 않나? 아니네. 이십칠 퍼센트 떠도 이거밖에 안 해? 삼십팔억밖에 안 해? 뭐임? 근데 힘은 비싸길래. 봐봐, 이것 봐. 로그는 아까 삼십팔억이었는데? 어? 어, 이거 괜찮은데? 나쁘진 않은데? 나쁘진 않은데? 장교불에다가 관세도 없어가지고. 오케이, 첫 템 완성. 휴, 팔렸다 이러고 있네. <laughs> 개빡치네. 어? 아, 코인샵도 있네 생각해보니까. 아, 이거 하면 되겠다 나중에. 오케이, 그거 해서 에디 에픽 두 줄도 뽑자. 아, 알뜰살뜰하게 살아야죠. 아, 이거는 뭔가 현질하면서 키우기 싫어. 나도 현질을 막 할 수도 있는데 이게 현질만 막 하다 보면 재미가 없어요. 그렇게 막, 막, 막 재밌지가 않아요. 이렇게 하는 것도 나름의 재미가 있어서. 아, 일단 명큐부터. 아, 이거 큐브 비용도 개빡센데 근데. 아씨. 아, 자본 미쳤다 근데 진짜. 말 안 된다. 아! 모자가 개싸다고 듣긴 했어요. 이렇게만 해두자. 나중에 또 막 필요하면 더 강화하고. 요 정도면 됐다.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레벨업 해올게요. 내일 와서 돈 부족하면 입검 가서 돈 벌고 템 맞추고, 돈 부족하면 또 입검 하나 간 다음에 또 템 맞추고. 그래서 기운이, 내일도 기운이 육성 좀 할게요. 아, 데스, 데스 너무 재밌다. 내일 저녁에 봅시다. 빠이빠이.